아, 이거 솔랭 아닙니다. 지금 솔랭 했는데 안 잡혀가지고 그거로 했어요. 그 제피스 로머 보여드리려고 일반 게임에서 설명하면서 영상 하나 찍으려고 잠깐 왔습니다. 레커님도 계시네요. 스마일님도 계시고. 네, 펜타스톰 잘 안 잡혀요.
기억 아르시오 다이 니은 아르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이게 안 잡혀서 지금 실드 한 판 하고 다시 또 랭으로 넘어갈 겁니다. 방송 왜 자주 안 하는? 방송 자주 해. 저 방송, 방송 저 하루, 뭐냐, 토요일날 한 번 쉰 거예요, 토요일날. 저, 뭐지?
이을브슬레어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어, 얘 방송할 때 됐는데 왜 오늘 안 하지? 싶으신 분들은 거기 공지사항에 써놨거든요. 공지사항 한번 봐주시면은, 네, 됩니다. 룬은, 어, 신검, 그 다음에 약탈 다섯 개, 그리고 정령 다섯 개인가? 그거랑,
전장에 오신 것을
뭐였지?
눈문턱은 결국 인간을 끝나지
발, 발톱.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않는 고통으로 몰아넣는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즉각 집결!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생명의 의의를 모르기 때문. 날 만났다는 건 삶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의미지.
나이스. 이게 로머, 아까 로머가 뭐예요 하신 분들 이거 대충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뭐 일단 초반에 이렇게 퍼스트 블러드를 빠르게 따준다든지 아니면은 상대편 정글을 약간 괴롭히는 그런 역할도 조-, 되고요. 여러 가지로 되게 다방면으로 좋습니다. 계속 체크해 주는 거죠.
그저 본분을 다할 뿐 생색낼 만한 일도 아니야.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왜 찌르기가 저길로 가냐? 네, 이러면서 정글을 좀 늦춰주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어디 세어보겠나?
이런 식으로 좀 돌아다니는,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약간 좀 잘 된 거예요, 플레이가.
아랑곳하지 마라. 그대의 길을 걸어라.
되게 상대편 정글이 그냥 들어와 버려가지고 그런 거지. 아, 방송 끄고 진지빡 한다고? 나이스. 게다가 내가 또 이것까지 먹으면은 또 좋죠.
적이 사라졌다.
제가. 또 밑에 또 뭐가 보이네. 네, 크레스트 밑에서 잡고 있었고. 다시 집 갔다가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편은 지금 배트맨 정글이 좀 늦을 것 같아요.
내 공격이 총 몇 번이었는지 세어보겠나?
집 갔다가 와도 충분히 시간이 될 거로 판단됩니다. 어, 우리 지혜리, 어, 다행이다.
광속 돌격!
아, 우리 피스토레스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날 만났다는 건 삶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의미지.
에스에스가 페미한테 저희 길드입니다. 길드. 유튜브 hi라고. <laughs> 지금 보면은 닥슬라인이 아예 좀 사리면서 플레이하고 있어요. top 쪽 지금 보이시나요? 이쪽 보면은 그래갖고 지금, 어, 저기를 아예 갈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뭐 밑에서 용 그냥 leash하는 것도 도와주는 것도 좋고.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생명의 의미를 모르기.
아, 좋았습니다.
곰탕불나방 맹룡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어, 일로 안 째네. 넘어갔다. 아,
몇 번이었는지 세어보겠나?
얘까지 잘라주고 옆에 보니까 싸우고 있고.
그저 본분을 다할 뿐 생색낼 만한 일도 아니야.
아, 근데 로머가 이게 좀 뭐 하나 안 좋은 게 있어요.
인문 결국 인간을 끝나지 않는 고통으로 몰아.
지금 제가 솔직히 말해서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 못하느냐. 지금 보시면 킬 대시 오 킬이나 먹었어요. 근데 로머가 솔직히 킬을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왜? 그냥 돌아다니면서 계속 찌르는 역할이고, 아, 진짜 제대로 한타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이 정글이나 뭐 미드 라이너한테 어떻게 보면 킬을 몰아주는 게 좀 더 좋거든요. 이게 근데 되게 뭐라 하지? 이거는 좀 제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날 만났다는 건 삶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의미지.
킬을 양보를 해주는 게 맞아요. 야, 양악이다 그렇게 말하면은 내가 할 말이 없다. 왜냐면은 랭 안 잡혀. 그리고 보통 리뷰하는 거 보면은 에이오에스 리뷰하는 거 보면은 지금 내가 리뷰를 하는 거지 내가 누구 뭐 다 잘한다 이게 아니잖아. 그리고 설명을 하면서 하는 거지. 에이아이전으로 할 순 없잖아. 뭐 보니까 에이아이전으로 에이오에스 같은 게임에 설명할 때 에이아이전으로 리뷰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생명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바, 반감되잖아, 재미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설명하는 그건데?
사형의 날!
어, 다행이다. 야코님 거의 개핀데? Nice. Nice. Mid까지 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잘못하지 말고
분노, 아니, 저 이거 신검 꼈어요. 저 신검이랑 그 다음에 약탈 다섯 개. 밤이 또 일 더하기 일 귀요미게
또로 황송하옵니다.
나 지금
고맙다.
황송하옵니다.
고추슴 진짜
나 지금 고추슴 고추슴 진짜 고추슴.
해결방송 소리가 왜 안 맞냐고? 아, 우리 밤이 고맙다.
화이팅 하세요.
이거 싱크가 안 맞더라고. 말하는 거랑 그게 좀 달라가지고.
적 배트맨 빡게 안 해. 방송 끄고 빡게 만다고 했잖아.
날 만났다는 건 삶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의미지.
왜, 왜 빡게 안 하냐, 쟤?
광속 돌격!
형이나 저나 리액션 창렬은 가능. <laughs> 아니, 근데 게임 중에는 리액션 하기가 좀 그래. 집중을 해야 되니까.
도약 공격!
못 오게.
눈먼 탐욕, 결국 인간을 끝나지 않는 고통으로 몰아넣는다.
일로와. 풀 빼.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생명의 의의를 모르기 때문. 유성난사!
배트맨 개그로 밖에. <laughs> 저 친구도 잘할 땐 잘합니다. 근데 초반에 터져서 그래요. 아까 막 그 뭐지? 미드 쪽에서 한번 쭉 쭈루룩 죽어가지고 들어온 거지. 저 친구도 잘해요. 아, 룰룰룰라인 또 일 다이 귀요미게 고맙습니다.
룰루랄라님 황송하옵니다. 나 지금 고추슴 고추숨 고추숨 진짜 고추숨.
발톱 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발톱 끼고 있어요. 타라룬 분정발? 타라룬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남이 뭐라 하든 아랑곳하지 말고 그대의 길을 걸어라.
일 스킬 강화 평타가 중요한 거, 네, 맞아요. 일 스킬을 쓰고 그 다음 평타를 쳤을 때 제피스가 어, 되게 데미지가 좀 잘 나와요. 그랬을 때 분노보다는 신검이 물리 공격력 그게 비례해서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좀 더 좋습니다.
광속 돌격!
아마 제가 가도 그런 없을 것 같아갖고 일단 안 갈게요. 저기는.
날 만났다는 건 삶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의미지.
어, 저걸 <clears throat> 어, 실수를 하네.
에스에스 밑줄 보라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최선을 다할 뿐 생각할 만한
오래 오래 초청 고맙다. 길드원은 지금은 잠깐 안 가고 스카우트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스카우트, 스카웃만 해갖고 받고 있어요.
광속 돌격!
아, 이거 끝나고 아예 룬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저도 지금 제대로 어떻게 맞춰놨지 봐야 돼가지고 룬이 좀 개수가 한 일곱, 여덟 가지로 늘어나니까 까먹게 돼가지고.
히스토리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엘리스 로머 보여줘야 하는데 엘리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엘리, 엘리스? 엘리스 로머도 이따가 큐 안 잡히면 해볼게요.
눈먼 탐욕은 결국 인간을 끝나지 않는 고통으로 몰아.
아까 해주랑 듀랭하기로 했었는데 이 판 끝나고 아마 해주랑 듀랭할 것 같은데 안 잡히면은 다시 또 해볼게요.
창는 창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신검은 제피스만 효율이 좋나요? 아닙니다. 그 스킬 보면은 물리공격 들어간 거 있죠? 그거는 진짜 다 좋아요.
광속 돌격!
어, 이게 맞네. 슈그나한테. 지금은 저희가 너무 커버려가지고 그냥 다 전멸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 정도로 데미지가 나오진 않는데.
상대편 한 명 타라 남았고. 네, 되게 잘 컸어요. 근데 로머가 이렇게 잘 크면은 솔직히 저는 위험, 위험하다고 해야 되나?
날 만났다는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의미.
개인적으로 미드나 정글 키우는 게 나아요. 집 가야겠다. 망했다, 망했다. 호러도 어서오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상, 야, 제피스, 야, 배트맨 너 잘한다 놓고 영, 영칠삼?
그저 본거리다. 생색낼 만한 일도 아니다.
아, 대충, 살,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초반에 이쪽 top 쪽으로 가서 상대편 닥슬라이너를 한번 찔러주고, 뭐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또 잡아줬고, 그러면서 또 미드 쪽으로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정글까지 이렇게 어디부터 시작이지 정글이? 이런 것도 봐주면서 뭐 빼먹, 빼먹는 플레이도 나왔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뭐 봇도 가서 이렇게 한 번씩 뭐 데미지를 입히고 오브젝트 때 도움도 주고, 되게 로머가 뭐예요? 이렇게 해갖고 질문을 받았을 때 어, 되게 이런 걸 다 함축시킨 그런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위쪽 티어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어, 개인적으로 좀 밑에, 밑에 티어? 좀 더 낮은 티어, 뭐 부실골, 플래티넘, 뭐 다이아에서 이 포지션, 이 로머라는 포지션을 한다면은 되게 솔랭을 할 때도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적팀 정글을 말려버리니까 되게 승리할 확률도 높아지고, 어, 멘탈, 적팀 멘탈 나가게 하는 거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무조건 뭐 솔랭할 때, 아, 저는 새결님 저 플래티넘인데, 뭐 아니면 다이아인데, 아, 솔랭 뭐 올라가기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질문을 되게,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로머를 하신다면은 딜도 뭐 나쁘진 않고, 뭐 나쁘진 않고, 아, 딜을 떠나서 그냥 계속 귀-, 괴롭혀주는, 상대 정글 괴롭혀, 그 다음에 오브젝트 때 힘을 써줘, 그 다음에 계속 라이너들을 괴롭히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솔랭할 때 승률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로머를 하신다면은. 네, 밑에 티어에서 로머하면 욕부터 박는다고요? <laughs> 아, 저도 아까 그 욕 한번 먹었습니다. 네, 무튼, 어, 제피스 로머가, 로머 보여주세요. 어떤지 보여주세요 해서 우리 신사길드 분들이랑 같이 해봤고요. 어, 승패를 떠나서 대충 플레이가 어땠고 어떻게 뭐 상대 정글을 같이 가는지, 이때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미드 라이너와 그 옆에 있는 라이너가 같이 와줘서 로머랑 같이 최소 두 명, 두세 명 같이 들어가주면은 좀 더 좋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는 게 이 로머라는 포지션입니다. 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